오감성경 촬영이 잡혀서 올라가는 중입니다. 네, 씨지엔티비에서 씨지엔티비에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또 예배 그리고 활동 또 이것들을 또 찍으려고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감성경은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계속해서 섬길 것입니다.
아이들이 집에만 있으니까.
코로나 때문에.
예, 네, 그치. 아이들 위해서 뭔가 신앙교육을 도와줄 수 있는 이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제가 갑니다.
씨지엔티비에 도착해서 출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괜찮은데?
여기는 Christian Global Network Television.
오, 네, <laughs> CGNTV 촬영하겠습니다.
둘, 하나. 자, 얘들아, 오늘 한번 말씀 속으로 go go!
Go go!
이사야 칠 장입니다. 이사야 칠 장.
네, 칠 장으로 뭐 하는 거죠?
문제 나갑니다.
저 혼자 맞추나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오 초 드립니다. 오, 사, 삼, 이.
십이 절! 십이 절!
정답!
와, 오, 왜 찍어?
아,
<laughs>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세요.
어? 아, 안 들었어요?
몇 절?
다시 한번.
이.
절! <laughs> 안 들었어?
땡!
엄마 아빠와 아이들이 함께 재밌게 쉽게 아주 좋습니다.
어우, 쉽게 성경책만 있으면 자녀가 문제를 내도 너무 재밌겠어요. 엄마 아빠가 맞추고.
정말 재밌어요. 엄마 팀, 아빠 팀. 그날 치킨 내기. 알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육 절을 가지고 그렇죠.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죠. 시내산 언약이니까.
그렇죠. 자, 한 글자씩 한번 주고받으면서 해보겠습니다.
아, 탕, 수, 육 이런 게임처럼요.
그렇죠.
다 알고 있는 탕수육 게임으로 개, 다, 개, 하, 나, 너, 가, 마, 잘.
탕수육입니다. 자, 세, 가, 네, 속, 연, 니, 히, 네, 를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예.
아, 안 틀.
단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세 개가 땡!
네 개. 왜 땡?
다가 있습니다.
아! 그 아이들이 색연필이나 사인펜 혹은 뭐 그런 이런 걸로 이제 색칠을 하면서 율동 만드는 거.
율동도 만들어 보고
너희가 주님 말씀 잘 알겠습니다.
주님 말씀 잘 듣고.
오엑스 게임입니다.
문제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살아있는 모든 것을 다 죽이겠다고 하셨다.
성경을 볼 수 있도록 성경만으로도 쉽고 재밌고 빠르고 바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재밌고 빠르고 바르게.
모세 오경으로 이박 삼 일 했는데도 요한계시록으로 이박 삼 일 했는데도 아이들이 너무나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저에게 이제 아이들이 인증샷, 성경을 다 읽어서 인증샷을 보내줄 때 참 너무나 고맙고 또 아이들이 직접 성경을 읽는다는 게 참 은혜가 되죠. 그런 열매들이, 열매들 보는 게 또 사역의 큰 기쁨이고요. 성경을 가르치는 게 어렵지 않다라는 인식을 선생님들이나 이 부모님들이 가지고 가셨어요. 집에서도 충분히 자녀, 자녀들과 함께 가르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